예측은 가능합니다. 이 예측은 어떠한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웠던 보조지표라든가 뭐 여러 가지 거래 툴에 의해 가지고 고점을 예측하거나 저점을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맹목적으로 믿을 수는 없죠. 아, 만약에 이 파동이 올라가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가겠구나. 그러면 적어도 물타기는 안 하겠죠. 내가 물려 있더라도. 왜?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갈 건데 제가 여기서 빠져나오겠다고 물타기를 선뜻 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게 되면 여기가 저점입니다. 63.64라는 저점에서 쭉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고점이 84.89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파동을 봤었을 때 여기에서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과연 이 파동은 어디까지 추가로 올라갈까 궁금할 수가 있어요. 이걸 로그 값으로 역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저점 63.64, 고점 84.89 저걸 가지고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저점을 A라는 지점을 알고 있습니다. 고점 B라는 지점을 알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C 값을 찾아야 돼요. C 값은 뭐냐? 기존에 있는 이건 로그선이죠. 고점을 여기에다 두고 저점을 A에다 둔 로그선이에요. 아까 제가 엑셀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다 보시게 되면 이런 자리 다 로그선에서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다 하죠. 이 로그선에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탔다 떨어졌다 올라탔다 해요. 왜? 그만큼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지지선도 되고 저항선 역할도 할 수 있고. 근데 여기 이 자리 그냥 생뚱맞게 공중부양을 했죠. 아무런 근거가 없는데 그냥 공중에 떠 있어요. 이거 뭐냐? 앞으로 나갈 길을 얘가 우리한테 힌트를 주는 거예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저점을 찍어보니까 77.59였어요. 이 자리가 비로소 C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A와 B와 C를 값을 알아요. 그렇다라고 보면 D라는 값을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2차 방정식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뭐 2차 방정식 우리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겠지만 좀 오래돼 가지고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A, B, C 값을 한다. 그러면 과연 이 고점 D 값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산식은 아까 로그선을 엑셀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걸 역으로 계산을 하시면 돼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저점 A 값을 63.64에다가 둡니다. 그리고 아까 공중부양했던 자리 이 값이 C 값이에요. 그러면 A와 C만 가지고 D 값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로그 값으로 0.236, 0.382, 0.5, 61.8, 76.4 이걸 계산을 해서 다시 로그로 환산을 하고 이렇게 계산을 했더니 예상되는 D 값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D1, D2, D3. 그러면 아까 그 파동은 82.4 첫 번째 저항선이 되는 거고요. 87.7, 그 다음에 94.6 이렇게 세 가지의 선이 상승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물타기를 한다 그러면 이런 자리가 물타기를 해도 되는 자리, 그리고 저기까지는 올라갔구나. 그러면 예를 들어서 94.60을 찍고 떨어질 때 음봉이 나왔다. 그러면 음봉 확인하고 그때 매도로 들어가 보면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고점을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과연 94.6이라는 숫자가 나왔죠. 저 숫자만 대입을 해가지고 아까 77.59가 여기서 공중부양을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저점을 가지고 A를 가지고 C값을 넣어서 D값을 만들었는데 94.60이 나왔죠. 근데 결국은 이 파동 어디까지 갔느냐? 95.03까지 갔어요. 물론 94.60에서 03, 뭐 거의 40tick 차이다. 안 맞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현재 보고 계신 차트는 일봉 차트예요. 지금 차트를 보시니까 어때요? 거의 뭐 개미 혓바닥만큼밖에 차이가 안 나죠. 여기가 대세 고점 자리를 우리는 찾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 자리가 아까는 공중부양이었죠. 이제 95.03으로 로그선을 맞춰보니까 결국은 이 자리가 이 자리였던 거예요. 어때요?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죠. 이렇게 어떠한 공중부양을 하거나 특이하게 로그선에서 움직이지 않고 엉뚱한 데서 지지를 계속 받는다. 그 자리는 나중에는 지지선이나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거기에 제가 창화를 해가지고 창의력을 또 발휘를 해서 만든 게 역으로 로그 값을 역산을 하면 고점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음봉이 나왔죠. 94.60까지 봤는데 95.03을 때렸네. 근데 음봉이 나왔죠. 그러면 뭐다? 이때부터 저는 스탠스를 매도로 두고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겠죠. 만약에 제가 여기서 94.50 내지는 94달러에서 거래를 했다. 그러면 86.5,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3,500tick이라는 수익을 5일로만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일봉 차트로만 표현을 했지만 우리가 데이 트레이딩 하신 분들은 일봉 차트 말고 60분 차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고점과 저점을 잡아낼 때 굉장히 용이하다. 이 로그선 여러분 차트에 작도를 해서 표시를 해놓는다. 그러면 유익한 여러분들의 길라잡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 그것도 귀찮습니다 하신 분들은 제 방송 보시면 저는 이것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가지고 거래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쯤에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로그선의 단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로그선의 단점은 뭐냐? 고점과 저점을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되죠. 파동이 뭐 이렇게 됐는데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잡았어. 그래서 로그 값을 계산을 해가지고 이걸 보고 거래를 한다. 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보고 또 로그선을 그려가지고 거래를 한 사람들이 있겠죠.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그러면 어떤 사람은 A와 C를 로그 값으로 계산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B와 C를 로그 값으로 계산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런 부분은 어떻게 고점과 저점을 찾습니까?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이건 아래 카톡방으로 여러분들이 문의를 하시면 제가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거 링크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동에 따라 가지고 여러 상품을 매번 차트에 작도를 해서 그리는 게 좀 번거로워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거의 10년 이상 아침에 눈 뜨면 S&P, 오일, 뭐 골드, 나스닥, 항셍까지 일일이 선을 엑셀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걸 다 그렸었어요. 근데 귀찮은 것 같아도 이렇게 그리다 보면 말이죠, 현재 파동이 어떻구나 내 스스로가 복습을 하면서 선을 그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또 도움이 되고 그리는 동안에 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그런 이점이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좀 번거롭다 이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증권사 HTS 납품하는 IT 기업하고 저하고 협업을 했어요. 이 로그 값을 로직으로 해서 자동으로 저점이 이렇게 떨어지면 알아서 이렇게 떨어지게끔, 만약에 이 자동화 프로그램이 없었으면 저점이 떨어질 때마다 저는 작도해서 그리고 또 지우고 작도해서 그리고 해야겠죠. 이걸 근데 매번 했어요. 이게 다 공부가 되긴 됩니다. 근데 이제 워낙 요즘은 스피드한 시대인데 그것도 구시대적인 유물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협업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세팅이 되게끔, 그러니까 이제 저점이 떨어지니까 로그선도 이렇게 내려와 갖고 거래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자리 다 보세요. 사연들이 다들 있어요. 이 로그선 자체마다 이렇게 사연이 있다. 결국 70.94 이런 자리 또 매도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 매수로 들어갈 수가 있는 자리. 매수로 들어갔으면 어디서 청산한다? 한마디 여기서 청산한다. 그러면 진입점, 청산점, 손절점 모든 게 완벽하게 이 로그선으로 여러분들이 해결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로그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